딸기 딸기 짝짝 수박 수박 짝짝 밤 밤 짝짝 호박 호박 짝짝 딸기 짝 수박 짝 밤 짝 호박 짝 딸기 수박 밤 호박 짝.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나는 과일이 있어. 어, 우리 한번 제가 문제 한번 내볼 테니까 봄에 나는 과일 한번 대볼까요? 봄에 딸기.
딸기.
오, 좋아요. 딸기 또 있어. 또 하나만 더. 우리 어머니 다 딸기만 생각하네. <laughs> 그지? 그러니까 손이 내려가지고 우리 뭐? 봄에 어? 어? 봄에 나는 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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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laughs> 자, 어머니 봄에 나는 과일.
딸기.
딸기 말고, 아, 딸기는 했잖아. 저쪽에 했어. 자, 딸기 말고 또 뭐가 있을까? 봄에, 봄에. 자, 어머니 머리를 쫙 돌리셔야 돼. 어머니, 봄에 나는 거.
앵두.
여, 앵두. 오, 맞아. 앵두, 앵두. 좋아요. 봄에 나는 딸기하고 앵두가 있어. 그러면 요 두 가지 가지고 박수를 한번 쳐볼 거예요. 어, 어떻게 하냐면 딸기, 딸기, 짝짝, 앵두, 앵두, 짝짝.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딸기하고 앵두가 나왔습니다. 준비, 시작! 딸기, 딸기, 짝짝, 앵두, 앵두, 짝짝, 딸기, 짝, 앵두, 짝, 딸기, 앵두, 짝짝. 요 두 가지는 안 잊어버릴 거예요. 봄에 나는 뭐라고요? 딸기하고 앵두. 자, 그러면 여름에 뭐가 있을까? 여름.
블루베리.
어? 자, 여름. 어? 참외. 오, 참외 하나 나왔어. 자, 또 하나. 수박. 어, 이제 열띤 이제 응원이 나옵니다. 이제 점점 수박. 어, 좋아요. 수박. 좋습니다. 우리 참외하고 수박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자, 해보겠습니다. 참외, 수박 아시겠죠? 시작! 참외, 참외, 짝짝, 수박, 수박, 짝짝, 참외, 짝, 수박, 짝, 참외, 수박, 짝짝. 어우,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가을에 나는 과일.
감.
어? 감! 오, 맞았어요. 감! 또 뭐가 있을까? 감 말고.
귤.
어?
귤.
그래, 귤은 그거 애매하게 귤도, 어, 어. 자, 요즘 겨울에 뭐 하려고? <laughs> 자, 귤 좋아요. 그러면 가을에, 지금 가을이니까 귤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 감하고 귤 한번 해볼게요. 자, 감, 귤. 감, 귤. 시작! 감, 감, 짝, 짝. 귤, 귤, 짝, 짝. 감, 짝, 귤, 짝. 감, 귤, 짝, 짝. 어, 감귤이네, 진짜. <laughs> 이렇게 되어버리네요. 자, 마지막. 겨울에 나는
홍시.
겨울에 홍시?
겨울에 먹어요.
어, 먹는, 아. 자, 그래요. 자, 요게 애매해요. 자, 겨울에 뭐가 날까요? 겨울에.
어머니 나고야에는 뭐가 나? <laughs> 겨울에? <laughs> 자, 겨울! 어? 어, 겨울에도 감이 또 나요? 어, 자, 겨울!
겨울에 뭐 과일 나나?
어? 몰라? 어, 나도 몰라. 자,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겨울에 나는 거?
감, 감.
어, 어, 그래, 곶감으로 가자고요. 곶감. 그리고 또,
그거는 여름에도
어? 어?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어, 그래, 저장해서 먹으면 되니까 고구마! 어, 어, 알았어, 알았어. 겨울에 고구마 먹으면 맛있지. 아, 우리, 이게 있네요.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야. 그죠?
네.
그렇지, 그렇지. 겨울에 따끈따끈하게 구워서 먹는 고구마. 그리고, 고, 거기 뭐다, 곶감. 곶감 갑니다. 자, 준비. 자, 여기 고구마. 고구마, 곶감. 준비, 시작! 고구마, 고구마, 짝, 짝! 곶감, 곶감, 짝, 짝! 고구마, 짝, 곶감, 짝! 고구마, 곶감, 짝, 짝! <laughs> 자, 우리 처음에 했어요. 봄에는 뭘 한다고? 봄에 했던 거, 딸기. 또 까먹었네, 다들. 앵두. 여름에 수박, 참외.
토마토.
자, 가을에 밤, 귤. 어휴, 자, 겨울에 어, 아, 겨울에 대추?
배추, 배추. 배추.
어, 가을이 아닌가요, 대추는? 그래, 말린, 말린 대추. 어, 우리 어머님, 말린 대추. 어, 그래요, 맞아요. 자, 요렇게 한번 했는데, 자, 처음에 잘 생각해보세요. 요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하나만 해보는 거예요. 자, 봄! 봄 중에서, 자, 고가, 어, 봄에 뭐였죠? 딸기하고 앵두가 있어. 그 중에 하나만 해보세요. 하나만. 딸기. 그렇죠. 딸기. 자, 봄에는 딸기를 가져왔어. 여름에는 수박하고 참외가 있다. 수박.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여름에는 수박. 그 다음에 가을에는 감.
감, 감.
감. 그렇죠. 감. 잘 생각하세요. 자, 가을에는 감을 가져왔어요. 겨울에는 어, 고구마. <laughs> 그래, 고구마, 고구마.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잘 생각하셔야 돼. 봄, 여름, 가을, 겨울. 자, 처음에 딸기, 딸기, 짝, 짝. 여름에 뭐였죠? 수박, 수박, 짝, 짝. 가을에 뭐였죠?
감.
감, 감, 짝, 짝. 겨울에는 고구마, 고구마, 짝, 짝. 아이고야. 근데, 근데 고구마가 과일이에요.
<laughs> 나도 지금 모르겠는데 맛있으면 뭐 과일이지 뭐, 그죠? 자, 고구마 갔어. 자, 자, 머릿속에 지금 복잡하지만 하셔야 돼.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머니 흔들리지만 마시고 하셔야지. 어제 어머니 봄에 뭐야?
네?
봄에.
딸기.
어, 여름에.
수박. 수박.
가을에.
감. 감.
<laughs> 우리 어머니 좋아하는 하셔. 자, 가을에. 어, 그 다음에 겨울에.
고구마. 네, 고구마.
고구마. 어, 자, 갑니다. 저도 지금 생각하고 있어야 돼. 자, 갑니다. 준비, 봄, 여름, 가을, 겨울. 준비, 시작. 딸기, 딸기, 짝, 짝. 수박, 수박, 짝, 짝. 감, 감, 짝, 짝. 고구마, 고구마, 짝, 짝. 아이고, 힘들다. 이제 한번. 준비, 시작. 딸기, 짝. 수박, 짝. 감, 짝. 고구마, 짝. 저도 헷갈려요. 자, 마지막 연속이에요. 자, 딸기, 수박, 감, 고구마. 오, 됐어, 됐어, 됐어. 준비, 시작. 딸기, 수박, 감, 고구마, 짝, 짝, 짝. 우리 한번 합쳐볼게. 어머니, 머리로 돌아가는 거야. 자, 갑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 박수 갑니다. 준비, 시작. 딸기, 딸기, 짝, 짝. 수박, 수박, 짝, 짝. 감, 감, 짝, 짝. 고구마, 고구마, 짝, 짝. 딸기, 짝. 수박, 짝. 감, 짝. 고구마, 짝. 딸기, 수박, 감, 고구마, 짝, 짝.